안녕하세요, 라스트힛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지부스트 350 V2 자이온이에요. 아디다스 코리아 측에서는 시온으로 딱 정해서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시온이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자이온이라고 할게요. 자이온이 더 입에 붙어서 말이죠. 이번에도 네이밍이 기독교와 관련이 있는데요. 참고로 ZYON 말고 ZION을 히브리어로 시온이라고 하는데 예루살렘 남서쪽에 있는 산이고 성서적으로 아주 아주 중요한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예루살렘 전체를 지칭하는 시적인 단어로 쓰이기도 한다네요. 어쨌든 간에 이 ZION의 I 대신 카니와 이지를 상징하는 Y를 넣어서 ZYON, 자이온이라는 네이밍을 만들어냈죠. 그럼 이제 잡담은 그만하고 신발을 한번 살펴볼게요. 신발의 형태는 기존의 350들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프라임 니트로 만들어진 upper, 부스트 폼과 고무솔로 만들어진 midsole, outsole이 있죠. 그리고 둥근 신발끈과 upper의 사이드 패널을 길게 가로지르는 라인이 있고요. 그런데 신발의 형태와 달리 colorway는 다른 이지들과 다르죠. 당연히 다르겠죠. restock도 아니고. 이번 자이온의 colorway는 아주 연하게 핑크빛이 감도는 베이지색의 바탕에 버건디 브라운, 카키 그레이 컬러로 화려하게 꾸며졌죠. 발 앞부분을 감싸는 선포 위와 신발 뒤꿈치에 upper의 박음질이 있는데 이 박음질이 검정색과 흰색 실로 구성되었어요. 이번 박음질은 되게 촘촘하네요. 사이드 패널은 갈색이 살짝 감도는 검정색이고요. 이 검정색의 라인 부분은 직물로 만들어진 프라임 니트와 재질이 다릅니다. 광택도 흐르고 촉감도 아예 다르죠. 천을 만진 느낌은 아니고 미끈하다고 해야 되나? 뭐 그렇습니다. 발매 전 몇몇 사진들처럼 검인으로 딱 대비가 되는 느낌의 colorway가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갖가지 색이 섞이면서 오묘합니다. 부스트 폼의 옆면을 감싸고 있는 고무솔은 하얀색이지만 부스트 폼의 밑면을 가려주는 고무솔은 누런색이네요. 고무 outsole이 흰색 계통인 350 시리즈들을 신으면 밑창이 이와 같은 색으로 변색이 되죠. 근데 이건 처음부터 이 색깔이라서 변색 걱정에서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측면들도 이전의 350 시리즈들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직물로 만들었지만 의외로 견고한 니트 upper는 변함없이 통기성도 좋고 형태도 오랫동안 유지가 되죠. 대체로 너무 조이지도 않고 적절한 피팅을 제공해주는데 개체 차이가 존재해서 동일 모델 동일 사이즈라도 신었을 때 느낌이 약간 다른 경우가 있어요. 신발의 뒤꿈치 힐 부분은 완충지와 부드러운 내부 소재가 있는데 이것들이 발 뒤를 편안하고 아늑하게 감싸주죠. 뒤꿈치 아킬레스건을 다치지 않게 해주죠. 신발의 바닥은 부스트 폼, 고무솔로 만들어졌고요. 부스트 폼은 푹신하면서 탄력적인 cushioning을 느낄 수 있게 해주고 고무 outsole은 신발 바닥의 내구성을 증가시켜주고 너무 푹신해질 수 있는 cushioning을 안정적으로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안정감을 더해주는 것이죠. 이 고무 outsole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고무솔 없이 부스트 폼만 있게 되면 접지력, 내구성, cushioning이 엄청 안 좋아집니다. 말이 좀 장황해지는데 고무솔이 편안함에 상당한 기여를 해준다는 것이에요. 이번 자이온은 대중적이고 멋진 colorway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 같네요. 저는 colorway만 바꾼다고 의견이 많았는데 이번에 딱히 그런 의견들이 많이 보이진 않네요. 색깔 놀이를 해도 이쁘면 다 용서되는 법이겠죠. 이번 신발도 변함없이 편했고 사계절 내내 부담없이 신을 수 있는 신발이에요. 어쨌거나 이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끝!